자, 오늘은 신애라이프 Your Life 진짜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연예인을 <laughs> 모셨습니다. 여쭤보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얘기도 많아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연예인이라기엔 너무 쉬어가지고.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저한테 연예인이면 연예인이에요. 권오중 씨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
아유.
근데 살이 되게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요즘에 좀 힘든 촬영을 해가지고. 네.
내 이름은 129 보물 배달부다. 알 배달에 실패한 나는 추격조들의 먹잇감이 되었다. 살 길은 오직 하나, 알을 조속히 되찾아 배달을 끝내는 것이다.
너무 맛있어요.
신애라이프 Your Life에서는 저희가 나와주시는 분이 자주 가는 좋아하는 식당을 가는 컨셉으로 또 하나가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여기 좋아하는 식당 맞으신 거죠?
저는 그 전에부터 왔어요. 여기 이 동네에 있기 전부터 인표 형님이랑 여러 번 먹었어요.
아, 벌써 군침이 막 도는데 사실 오늘 좀 이따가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이제 권오중 씨가 요즘 뭔가를 유튜브에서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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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죠. 네.
근데 뭐 딴 것도 재밌었지만 솔직히 저는 제일 웃겼던 게 <laughs> 저분 표정이었어요.
네. <laughs> 아, 우리 심 사장님 출연한 거.
<laughs> 네, 이렇게
예.
봤다가 그 다음에 <laughs> 그때 빵 터졌었어요. 네, 그거 원래 고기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저는. 어릴 때부터 쭉 집에 가면 고기 종류로만 4종류, 5종류를 끓여놓으세요. 다른 반찬 없이 김치에 고기만, 예.
아, 진짜요?
삼겹살 있고 갈비 있고 고기찌개 있고 이런 식이에요, 저희는. 다른 게 없어요.
와, 왜요? 그렇게 고기를 좋아하신 거예요, 원래?
그냥 저희 삼형제가 좀 더 다 허약했거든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고기를 이렇게 막 주셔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여기 지금 오리지널 데리야끼 커리가 있거든요.
네.
뭐가 제일 본인 취향에 맞는지 말씀해 주세요. 한번 꼬치 한번 먹어볼까요?
아, 먹을게요. 네. 아우, 양치고.
네. 자, 본격적 토크라 이거 여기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 맛있겠다.
아우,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네.
와, 벌써 3개 드신 거예요?
네.
오, 잘 드시네요. 많이 드세요. 오늘 원 없이 한번 드셔보세요. 어떠세요? 오리지널 데리야끼 둘 중에는.
아, 둘 다 맛있어요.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이런.
<laughs> 저는 고기는 뭘 첨가하는 것보다 고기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리지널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 고기 좋아하시네.
고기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 거죠.
아, 맛있죠.
근데 드셔보셨어요?
이 옥수수 이게. 아, 그럼요.
이런 거 면을 혹시 막 이렇게 후루룩 면치기 하시는 편이세요?
아, 면치기 하지 않아요, 저는.
아, 그러세요?
네네. 성수님 면치기 하세요?
아, 저 <laughs> 일단 한 입 먹어보고 얘기를 할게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여기 오면 이거는 무조건 꼭 먹어요.
아, 무조건 먹어야죠, 이거.
맛있어.
잘하시네.
정말 맛있어. 근데 이 옥수수국수가 왜 옥수수국수인지 아세요?
옥수수 가루로 만든 거 아닌가요?
아, 맞아요. 아시는군요.
<laughs> 당연한 거잖아요, 형수님. <laughs>
이거 더 드실 거예요?
네.
아, 더 먹을 거예요?
드세요?
<laughs> 아니요, 드시라고요.
먹으면 안 돼요?
저는 안 드시면 우리 남편 불쌍해서 넘겨주게. <laughs>
아유, 형님. 아, 형님.
근데 진짜 딴 거보다 좀 쫄깃거리잖아요. 근데 와, 너무 맛있다. 자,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계속 딴 얘기만 하고 있어요. 우선 오중 씨 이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죄송해요.
<laughs> 오줌 같다고요? <laughs>
<laughs> 오중 씨 이름에 미닝을.
아, 제 이름이요?
권오중. 네, 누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 아버님이 지으셨는데 되게 대충 지으셨어요. <laughs> 왜냐면 저희는 본가가 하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 대별로 중간성이 따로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미 두 글자가 정해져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마지막 이제 뒤에만 지으는 건데 이름을 풀면 5개의 무거울 중이에요.
네.
5개가 무겁다.
아, 오자를 진짜 숫자 그 오자를 쓰는 거군요.
네.
뭐가 무겁고 싶으세요, 본인은? <laughs> 일단 입이 무거우신가요, 본인은? 왜 좀 이름대로 많이 흘러가잖아요.
그냥 그렇죠. 살다 보니까 아, 5개가 무거워야겠다는 거 아는 거죠.
네.
입이 무거워야 되고 머리가 무거워야 되고. 그렇죠.
아, 들은 게 많아서? 아, 예, 예.
예, 그 손발이 무거워야 되잖아요. 왜냐면 함부로 쓰면 안 되니까.
아, 멋있다.
네, 그리고
이왕이면 지갑도 무거워지면 좋겠네요.
지금 알았네.
<laughs> 그쵸, 그건 꼭 좀 같이 넣어주시면.
<laughs> 아, 맞아, 맞아. 지갑. 아, 네.
자, 우선 꿔바로우도 한번 먹어보죠.
이거 찍어 먹는 거잖아요. 네.
네, 찍어도 되고 그냥도 되고. 처음은 그냥 먹어봐야지.
사실 이 집 양꼬치보다 이런 게 더 맛있어요.
근데 이게 식초만이에요? 생강도 들어갔어요?
생강 들어갔죠.
그쵸? 너무 맛있네요.
와, 너무 맛있어요.
오중 씨는 오중 씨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본인 소개를 좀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와, 저는 오히려 그 소개라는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저는 A형인데 거의 AAA 같아요. 되게 극소심한.
아, triple A예요.
네, 네. 항상 뒤로 숨었지 내가 이런 데 나가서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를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에 연예인 활동할 때 좀 어렵지 않았어요?
꿈은 있었어요. 근데 네, 어릴 때는 네.
아, 어릴 때 꿈이 연예계였어요? 오, 꿈을 이루셨네.
근데 막상 할 때는 그러니까 배용준 씨 저가 거의 같이 처음 드라마에 나온 거거든요. 청춘 드라마에 대학생 때 딱 캐스팅 돼가지고
오. 그 제목 뭔가요? 요즘 유튜브로 찾아볼 수 많이 들어봤는데?
사랑의 인사라고 배용준 저, 네, 완전 청춘 드라마 그 엄청났죠.
유명한 드라마였죠?
예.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냥 겁 없이 한 거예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 못한 거죠. 초등학생 연기, 초등학생 연기 진짜.
아, 그래요?
발연기 이런 거에. 시간이 지나면서 제 연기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못하는 게 점점 <laughs> 자신감이 정말로 네, 못하겠더라고요.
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만약에 주인공이 들어와도 막 이렇게 거절하고 왜냐면 자신이 없으니까.
오, 진짜요?
예.
그럼 언제부터 내가 조금 연기가 편해졌다 하셨어요?
정말. 연기는 할수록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인기를 얻었다고 할 수 있을 때는 시트콤이었는데 김병욱 감독님의 시트콤을, 네.
너무 재밌었죠.
그게 웬만해선 그들 막을 수 없다였는데, 네.
많이 실망하셨고. 그것도 진짜 인기 있는 시트콤이었는데.
네. 근데 그때도 사실 좀 더 잘했으면 좀 더 좋았을 뻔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드라마 하시는 감독님들이 시트콤 할 때마다 뭐라 했어요. 너 왜 또 하냐. 그러니까 시트콤으로 인기는 좋았지만 불편했죠, 되게.
또 이런 것도 있었네요.
예, 그러면서 이제 다른 막 꿈이 커지잖아요. 막 그럼 아, 영화도 하고 싶은데 나도. 그럼 이거 영화가 들어왔어요.
네.
갑자기 그 영화 때문에 머리를 거의 삭발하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감독님 입장에서는 예, 너무너무 배신감인 거지.
<laughs> 시트콤이에요.
공무원이었거든요, 제가 <laughs> 시트콤일 때. 소방관 <laughs> 공무원이었는데 머리를 삭발하고 또 줄을 하나 걷어요.
네. 예. 예.
왜냐면 영화 튜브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깡패였거든요. 그러니까 안 했어요.
그리고 상의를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조금 너무 섭섭하셨구나.
제가 말 그대로 왜. 그러니까 그때 김병욱 감독님 되게 실망하시고, 얘가 얘 나랑 몇 년 동안 시트콤을 했는데 갑자기 영화 한다고 갑자기 머리를 깎고 나타나니까 역할에 안 맞게.
섭섭하셨구나.
저도 거기서 이제 딱 어떻게 보면 중간에 잘렸죠. 거의 끝에 부분에서. <laughs> 그 다음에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제가 감독님께 사과를 했어요. 죄송하다고, 정말 제가 너무 어렸다.
예, 예. 예.
지금 되게 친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예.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럼 그 영화를 시작으로 이제 완전히 연기 쪽으로 이제 바뀐 거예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그렇진 않으세요?
<laughs> 예, 예, 그렇진 않아요.
근데 지금은 시트콤 같은 걸 더 하고 싶으세요? 드라마나 어떤 그런 극을 더 하고 싶으세요?
물론 배우로서는 다 하고 싶죠. 예.
네.
지금 만약에 한다면 전 시트콤 하고 싶어요.
저도요.
그냥 즐겁게 할 수 있는 게 <laughs> 없어요.
맞아요. <laughs>
가지튀김
와.
어우, 가지튀김. 와, 이거.
이게 우리 사장님이지만 내가 진짜 이뻐하는 이 동생이요. 몇 번 망쳐서
한 가지 100개 정도를 먹으면서,
아, 진짜?
네.
왜냐면 가지가
밥 만들 때?
바삭하게 될 수가 없지.
겉에가 바삭하고 속에 촉촉한 게 오래 유지되기 힘들거든요.
100번 만에 완성한 거야, 이게?
예. 근데 제가 먹어본 가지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죠?
진짜 바삭해.
네.
와, 이건
너무 맛있죠?
가지튀김은 정말 이 집의 정말 신의 한 수예요. 제가 봤을 때.
아, 시그니처예요, 완전히.
예. 이것 때문에 생각나요. 사실 양꼬치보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양꼬치는 다른 데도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맞아.
맛있는 집 이렇게 잘 찾아다니세요, 오중씨?
네.
그럼 맛집을 갔다.
막 찾아다니세요?
줄이 서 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으면 서요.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데 줄 섰는데 안 가죠.
예.
왜냐면 다음에 또 와도 되는데 지방 갔는데 거기 꼭 그 집에 가야 되는데 줄이 서 있다면 서요.
아, 그렇죠. 우리 남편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냥 가세요? 아, 그죠? 형 가지.
우리 남편은 줄 서 있으면 무조건 그 옆집.
저 안 쓰지, 안 쓰지.
저는 그래서 왜 맛집 옆에 왜 비슷한 집들이 있나 했더니 <laughs> 우리 남편을 위해서. 근데 그런 분들도 의외로 꽤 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오중씨, 요즘 왜 이렇게 바쁘세요? 제 남편이랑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 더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유튜브로 이제 숏폼 드라마를 하고 있거든요.
예.
권오중의 알을 찾아서라는 액션 드라마긴 한데 이게 사실 그냥 왜 하나 싶을 거예요.
아, 예. 왜요, 진짜. 저도 일단 이거 왜 하지 싶더라고요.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슬픈 사연이 담겨 있는 게 제가 이제 소속사가 없으니까 형님이 거의 입양하듯이 저를 <laughs> 소속사로 들어가셨잖아요.
슬퍼요? 예.
그래서 와이프랑 저는 입양해 주셨다 저를. 그래가지고 했는데 형님이 말 그대로 이제 저를 이제 오랜만에 몇 년 동안 쉬었으니까 일을 시키려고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예, 다시 뭐 한다고 해서 뭐 제가 뭐 탑을 찍었던 배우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또 많이 바뀌었잖아요.
좀 쉽지 않아요. 예. 인표 씨랑 저도 안 들어와요. <laughs>
<laughs> 안 들어오니까 이제 형이 그러면 너를 주인공을 한번 우리가 유튜브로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형이 만들어 주신 거죠. 어떻게 보면 형님 사비로 형님이 글을 쓰시고 제작비 많이 들면 안 되니까 제가 연출을 하고 제가 아는 카메라 감독님 두 분을 갖고 이걸 찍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재밌겠다 싶어서 했는데 되게 힘들어요.
예.
<laughs> 막 액션도 많고 <laughs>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냥 연출만 하면 괜찮은데 출연을 하니까 카메라 앵글이 안 보이는 거예요.
네. 근데도 제가 봤거든요.
네네.
알.
<laughs>
굉장히 뭔가 되게 독특해요.
네, 형님의 세계관이 되게 독특해요.
뭔가 <laughs> 우리 남편이 독특한 거군요.
<laughs> 인표 형님이 대본을 쓰셨잖아요. 네.
아.
네, 또 글도 잘 쓰잖아요. 책도 많이 내셨고.
네.
네. 되게 재밌어요.
저는 그 독특함이 재밌더라고요.
물론. 뭐.
그래서 이게 뭐지?
<laughs>
하면서 웃긴 거.
맞아요.
아니 근데 알을 찾기 때 좀 지역에 여러 가지 좀 맛집이라든지, 근데 맛집에서 좀 음식도 좀 드실 수 있으면 좋을.
지역이 저희가 뭐 협찬받은 게 아니잖아요. 아는 집 위주로 찍다 보니까 다른 데서 이제 우리의 지역을 홍보하겠다. 그 지역을 되게 잘 찍을 수 있죠. 왜냐면 허락을 받았으니까. 예, 그리고 제작비도 있으니까 멋있게 더 찍을 수 있는데 지금은 형님 사비로 <laughs> 저희끼리 찍는 거라서 되게 제한이 많아요.
아, 그렇군요.
예.
잘 들으셨죠? 지역 소개해드릴 수 있고. <laughs> 아, 그럼 뭐 식당이나 뭐 그런 특이한 장소 같은 거를
<laughs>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맛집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디 소개해 싶은 건물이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그 안에를 드라마로 녹여가지고 그 안에서 펼쳐지는 거죠.
찾아가서 찍는 거예요? 아, 어머, 재밌겠네요.
예. 아, 재밌습니다.
예, 예.
네. 네.
제 눈동자가 지금 막 돌아가고 있는데 들으셨죠?
<laughs>
원하시는 분들 <laughs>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아니 근데 저는 웃긴 게 압구정동 요 바로 앞에 그 큰 말을 갖다 놓겠다 그래서.
네. 네.
<laughs> 예. 아우, 참 쉽지 않으셨겠어요, 촬영할 때.
형님이 대단하신 게 그런 발상이 사실 없잖아요.
네.
일반 사람들이 압구정동에 말을 어떻게 갖고 와요.
그러니까요.
근데
아우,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살기 어렵겠어요.
아니, 근데 오중 씨는 그 알을 하면서 뭐가 제일 기뻤어요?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자주 얘기해요, 와이프랑. 우리가 그거 아니었으면 지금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네, 힘들지만 너무 감사하지. 예, 계속 감사하다는 얘기를 계속 많이 해요. 아, 예.
아, 그랬구나. 아, 그러면 사실 저한테는 오중 씨가 연예인이기 때문에 네, 뭘 얼만큼을 일을 안 하고 쉬었다 이런 감이 사실 별로 없거든요.
아, 저도 네. 네. 네네네.
근데 꽤 시간이 있었나요?
그쵸.
공백기가?
거의 국민 남편 19년도에 끝나고 거의 쉬었죠.
2019년도에 맞아요.
예. 거의 지금까지 쉬었으니까.
아, 그래요.
예, 4년 정도 쉬었죠. 4년 정도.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럼 그때는?
그거 참 감사한 게 제 와이프가 그동안 <laughs> 제가 벌 때는 막 제가 막 이렇게 쓸데없이 많이 썼지만 집사람은 그런 걸 되게 잘 이렇게 관리를 잘했어요.
네. 네. 아, 너무 좋다.
예, 네, 네. 근데 예, 아, 완전 그렇죠.
사모님이 복덩이네요. 결혼 잘하셨네요.
네. 집사람 때문에 제가 하나님도 만나고 예, 천사입니다, 천사.
오, 아니 근데 연상이라는 얘기는 뭐 오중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예. 네.
근데 오중 씨가 너무 쫓아다니다가 <laughs> 6살, 예.
6살 연상이죠. 네. 지금도 뭐 연상 같은 느낌은 아직 안 되고요. 네.
아니 외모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외모를 봐도 별로 연상 같지 않으세요.
아, 좋아요.
근데 아, 이건 사모님하고 인터뷰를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럼 이런 질문은 나중에 언젠가 하기로 하고요.
<laughs>
저희가 신애라이프 유어 라이프에서는 질문이 원래 항상 똑같은 질문들이 있어요.
네네. 아, 진짜요? 아, 예.
근데 오늘은 특별히 조금 다른 것도 여쭤보고 했었는데 그래도 좀 해야 되는 질문들을 몇 가지는 해볼게요. 어렸을 때 꿈은 뭐였나요?
어렸을 때는 배우가 꿈이었습니다. 액션 배우.
아, 한 번도 다른 꿈을 꿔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오!
성룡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그래서 성룡 같은 액션 배우가 되기 위해서 쿵후를 되게 어릴 때 되게 많이 했어요.
닮았다, 닮았다. <laughs> 닮았다. 어릴 때라면 몇 살 때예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
그래서 아래서 그런 모습이 나오는군요.
물론 쭉 했으면 더 잘 될 텐데, 네, 물론 어릴 때 좀 해놓은 게 있어서 지금 그나마 좀 나오긴 하는 거죠, 자세가. 예.
춤은 언제부터 이렇게 잘 추신 거예요?
<laughs> 춤은 제가 고등학교 졸업식 날 졸업식 파티로 다 애들이 어찌든 노는데 저만 춤을 못 추는 거예요.
상상이 안 가요. 오!
저 혼자 아무것도 안 하고 박수 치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예. 그때부터 춤을 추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오!
졸업하고 난 다음부터.
근데 아무나 연습한다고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아시다시피 차인표 씨 <laughs> 완전 멈추고요. 네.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되게 잘 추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걔한테 춤을 배우면서 같이 동아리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게 대학교 동아리 중에 처음이에요, 저희가. 힙합 춤을 추는 동아리가.
아, 진짜요?
저희가 처음 만든 거예요. 홍익 모던 댄스라고 저희 때부터 이제 학교들이 저희랑 연합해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아. 대학은 무슨 과?
홍익대 나왔어요.
홍익.
금속공학과. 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네네. 안 어울리게.
금속 공부도 되게 잘하셨네요, 그럼.
대학교 들어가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전공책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공부를 안 했어요. 그다음에. 네.
아래서도 이렇게 막 주문하고 이럴 때 춤추시잖아요.
네.
그 장면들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좀 춤을 좀 더 많이 춰주면 좋겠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춤추고 하니까.
진짜요? 오중 씨 지금 몇 살 되신 거예요?
제 53.
53이요?
네네.
지금 춰야 돼요.
<laughs> 뭘 지금 춰요?
1년, 1, 2년 후면 정말 힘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춤 때문에 이제 데뷔를 하게 된 거예요.
저는 막 관절이 다.
대회가 있었거든요.
네.
서태지와 아이들이 딱 데뷔하면서 완전 붐이 일어났잖아요. 춤이 막.
맞아요.
그때 대회가 일어났어요. 장충체육관에서 랩댄싱 콘테스트라고 춤대회가 전국적으로 하나가 딱 열린 거예요.
예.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나가서 1등을 했죠.
상금 탔어요?
<laughs> 그럼요. 상금 타가지고.
이야, 멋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서태지 아이들 뮤직비디오를 제가 안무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춤 잘 춘다 해가지고 그 청춘 드라마 첫 드라마 오디션을 보게 되고, 그 춤을 춰가지고 너 잘 춘다 해서 드라마 시작하게 된 거예요. 배우가 된 거예요.
아, 와, 그 기회가 정말 처음으로 큰 돈도 <laughs> 만져보고 또 원하던 그 꿈까지 이룰 수 있게 됐겠네요.
춤 때문에. 네. 네, 맞아요. 네.
어릴 때는 어땠어요? 어린 권오중은 어떤 아이였나요?
되게 수줍음이 너무 많았어요. 중고등학교 때, 뭐 초등학교 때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앞에 나가는 걸 너무너무 수줍어하고, 예.
오, 완전히 내향적인 성격이네요.
네, 완전히. 연예인들이 약간 카메라 의식 안 하고 자기 끼로만 발산하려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무슨 촬영하든 스트레스가 뭐냐면 사람들이 보면 NG를 내요.
네.
그 조명팀들이 이렇게 반사판으로 막아주고 그랬어요. 시선을. 네.
아, 권오중 씨 새로운 면이 있어요. 전 정말 시트콤 그 이미지 생각해서.
네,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섭외 같은 거 그때 막 예능 많이 들어오면 쭉 설명을 해요.
예. 예.
이렇게 제가 워낙 내성적이고요. <laughs> 낯가리고요.
낯가리고요.
말도 못하고요. 그러면 다들 안 믿어요. 일부러 거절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전 진짜 진심을 담아서 <laughs> 얘기하는 건데. 네, 왜냐면 시트콤에서는 그렇게 안 나오니까.
아니, 근데 그럼 우리 남편은 처음에 친해진 건 어떻게 친해?
네.
좀 드시면서 하세요, 또.
아, 예. 형님 뭐 국민남표 때 처음 본 거잖아요.
네. 그때 처음 본 거라고요?
네.
아, 진짜요?
형님. 네.
오중 씨한테는 존댓말이에요, 반말이에요?
그게 지금 저 반말하죠. 예, 그때 찍으면서 반말해야 돼가지고.
되게 친한 거예요?
<laughs> 맞아요.
네.
지금은 유일하게 임표 형님만 지금 제가 연예인 중에서는 소통하고 있는 분이 딱 한 명, 차인표 형님밖에 없습니다.
아, 진짜요? 아우, 꼭 쉽지는 않겠지만 <laughs> 앞으로도 계속 친하게 정말 영원히 둘이 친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 오중 씨는 워낙 가족이 너무 친한 친구들이어서 우리 혁준이가 지금 97년생이라 그랬는데 27이요.
네. 아, 이게 네. 27이죠, 나이가. 힘들어요.
무슨 희귀병인 거예요, 정확히?
쟤는 병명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흔히 아는 뭐 ADHD, 자폐 이런 거랑 전혀 또 다른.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MICU1이라고 그냥 얘기하는데 그건 병명이 아니고 하나의 어떤 염색체 기호 같은 거예요. 단백질 기호.
네.
예, 유전자 중에 몇 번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385번의 유전자가 <laughs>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그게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가 문제가 있다 보니까 특히 또 다리 쪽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걷는 것 자체가 에너지를 못 내는 거예요. 몸 전체 다. 그게 알려진 지도 얼마 안 됐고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몇 명 없기 때문에.
아유, 그렇구나. 네.
예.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거의 혁준이가 한 명이에요?
우리 혁준이가 2017년도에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 우리나라 처음으로. 지금은 뭐 한두 명 더 찾았대요. 그 뉴스 보시면 뭐 30억짜리 뭐 주사 나왔다. 그런 게 다 유전자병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전자 치료가 지금 되고 있어요.
네.
되고 있는데 개발하거나 이제 하는 것들은 그나마 이제 수요가 있는 것들이 하는 거예요.
맞는. 아.
네, 수요가. 그리고 그 금액이 30억에서 50억 정도 되는 거예요. 한 방이면 되는데. 근데 그런 얘기 하죠. 예를 들면 야, 이게 만약에 삼성 집에서 태어났으면 치료되지 않았겠어? <laughs> 그죠? 몇백억을 들어서라도 연구를 했겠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유전자 중에 과연 누구 걸 먼저 연구할 것이냐 제일 기도 제목인 거예요.
와.
어느 교수님께서 와, 내가 한번 개발해 볼게 해도 지금 개발해도 한 몇 년 걸리거든요. <laughs> 지금 빨리 더 늦기 전에 <laughs> 빨리 혁준이 치료됐으면 좋겠다. 네.
아이고, 진짜 그럼 좋겠네요.
그렇게 이제.
예. 아유, 참 너무 안타깝고 사실 주변에도 그렇게 조금 희귀병을 앓는 친구들을 진짜 간혹 병원 같은 데 갔을 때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 부모님이 느끼시는 아픔과 고통은 감히 위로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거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몰라요. 네. 혁준이도 보기에는 되게 그냥 사람들이 천사 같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되게 힘들어요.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laughs> 되게 힘들어요. 아, 정말 힘들어요.
아니, 그리고 특히, 아, 그럼요. 아이가 어리면 또 괜찮은데 아이가 나이 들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죠.
네. 네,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혁준이가 어떻게 자칫 보면 아파 보이지 않잖아요.
네. 걸을 때는 티가 나요. 걷는 것 자체가.
네네.
그러니까 위험한 게 되게 많아요. 사람을 걔가 치려 친 게 아닌데 툭 치고 가면 이렇게 막 싸우려고 하는 애들도 있고, 예를 들면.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왜냐면 또 술 먹은 줄 알고 혁준이가.
왜냐면 딱 봤을 때 딱 봤을 때 막 아파 보이는 게 아니니까.
예. 네. 근데 제가 또 뭐 일반 사람처럼 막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니까 그냥 툭 치고 그냥 지는 게 지 가는 거거든요.
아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네, 그럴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아. <gasps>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럼 얘기하죠. 아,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장애가 있어가지고. 예, 뭐 저희 그때 저 보고 있는 아 이렇게 해요.
아.
다행히. 예, 근데 되게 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많겠구나. 그래서 요즘에 또 세상이 힘들잖아요. 이상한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겁나요, 사실은.
아니, 학교 다닐 때는 어땠어요?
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되게 힘들었죠. 왕따도 많이 당하고, 예, 일반 학교.
일반 학교 다녔나요? 아이고, 너무 힘들었겠다.
중학교 때는 폭력도 많았고, 혁준이 여기 정말 보면 자국이 있어요. 여러 명이서 애를 막 1년 동안 막 폭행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 와가지고 나중에 이제 조사해가지고 전학도 가고 누가. 근데 걔네들이 결코 주변에 다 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가서 좀 편해졌어요. 와이프가 고등학교 가서 약간 한숨을 놓은 게 고등학교 가면 애들이 공부밖에 안 하거든요. 그때서 이제 안 맞고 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우리가 다행이다.
아.
<laughs> 다행이다.
아니, 중학교 때면 그래도 막 오중 씨가 한창 활동할 때.
그럼요. 처음에 그게 저희는 혁준이가
아니, 그때 어떻게 하셨어요? 막 피가 거꾸로 쏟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처음에 과대하게 얘기한 줄 알았어요. 왜냐면 혁준이 얘기한 걸 듣고 애한테 물어보면 걔네들 멀쩡하게 제가요? 연기를 너무 잘해요. 제가 너무 억울해요 이러면서 얘기해요. 그러면 그 얘기 들으면 걔가 막 진짜 같아. 그럼 혁준이한테 말해야죠. 혁준아, 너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 우리 너무 난감하게 만들어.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우리가.
아이고.
근데 요게 다치고 나서
아니, 뭘 어떻게 했길래 여기가 다쳐요?
혁준이가 쳐다본다고 유창을 깬 거예요. 유창이 치면서 애가 박힌 거야, 애가. 되게 위험했죠. 경동맥 있는 데인데.
와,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네. 근데 제가 참았어, 그때는. 저는 연예인이었고, 이게 또 이게 너무 커지면 오히려 자기가 안 좋을 것 같아서 참았어. 참다 보니까 입이 돌아갔어요. 촬영 중에 제가. 영화 찍고 있는 중이었는데 <laughs> 입이 돌아가가지고 한 달을 쉬었어요.
너무 속상하셨구나.
촬영 못하고. 근데 그때 못한 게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와.
왜냐면 애한테는 자기 편이 아무도 없었던 거지. 어떻게 보면. 어? 다른 부모들은 가서 막 누구야 막 난리치고 막 애가 그래야 우리 부모가 그래도 나를 위해서 해주는구나 라고 느낄 텐데 우리는 그걸 못했어요. 지금 후회되죠, 그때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괜찮아. 용서할 수 있어요. 저한테 그러는 건.
예, 예, 예.
저한테 그러는 건. 근데 만약에 애한테 그렇게 했다 뭔가? 그러면 그냥 애를 위해서라도 뭔가 어필을 해줘야 되는.
아이에게, 맞아.
예.
아이에게 너를 보호하는 누군가가 있다.
네, 네, 네.
그게 엄마 아빠다라는 걸 알려주는 그런 작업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혁준이가 이거 맨날 사람들 보면 맨날 이거 얘기해달라고. 지금도 이게 있는 거야, 이게. 자기 다친 게.
예.
근데 나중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연극하는 후배한테 부탁을 했어요.
예.
네가 개인적 좀 해줘라. <laughs> 시간이 몇 년 지났으니까.
<laughs> 아, 못 알아볼까요, 우리 혁준이가?
우리가 그 전부터 미주 깔았어. 야야, 걔 봐봐. 얘 변한 거 봐라, 얼굴. 이러면서. 야, 얘 얼굴 봐라. 어?
네.
혁준이가 그러다 이제 나중에 야, 그거 했죠.
어머, 나타났어요.
한강에서 이제 걔가 이제 고등학교 교복 입고 나타나가지고 꽃 하나 들고 와가지고 혁준아, 내가 미안했어 해가지고.
어머, 세상에.
눈물 나. 아이고.
어떤 마음인지 너무 알겠어요. 예.
근데 물론 혁준이 뭐 그때는 그냥 뭐 이렇게 넘어가겠지만 아마 알 거예요. 아닌 거 알아요. 예. 근데 아는데 그냥 부모가 그러니까 넘어가 준 거죠.
그래도 어떻게 계속 그것 때문에 아파하는 혁준이를 위해서 그런 지혜를 생각해냈다는 것도 정말 대단하셨네요. 우리 오중 씨가 그러면 가장 바라는 일이 있다면 유전자.
네, 그렇죠. <laughs> 유전자 치료. <laughs> 네, 어느 교수님이 예, 빨리 보고.
<laughs>
예,
그런 일이 생기면, 그런 기적이 생기면 정말 좋겠네요.
네, 네, 네.
또 원하는 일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그냥 뭐 그거는 이제 제일 기본적인 거고, 물론 그게 되면 이제 그 다음 건 다 이루어지는 거죠. 애가 결혼도 하고, 예, 자기 살 찾으면 되는 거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나님 일도 열심히 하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일도 해서 그때는 그냥 말 그대로 막 돈이나 아니면 뭐 어떤 인기 때문에 했다면 지금은 그냥 그 안에 빛과 소금이 되고 싶어요. 예, 그래서 힘들어하는 후배들이나 이렇게 아니면 좀 그 친구들한테 좀 힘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는 일을 하고 싶어요.
예.
예.
아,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버킷리스트 5가지만 한번 얘기해 볼까 봐요.
<laughs> 버킷리스트.
네.
뭐 일단 혁준이가 예, 치료제가 나오는 게 1번이고, 성지순례 그 순례길 있잖아요.
네, 1번.
스페인 순례길.
예, 예, 예. 산티아고 순례길.
아, 산티아고 순례길. 저희 어릴 때부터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산티아고 순례길 한번 가야 된다고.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애가 걷는 게 좀 더 힘들어졌어요. 차라리 그때 갔으면 오히려 갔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엔 정말 길이 남을 영화 같은 거, 배우로서의 어떤 영화를 한번 이렇게 죽어도 회자될 수 있는 영화 같은 게 어떻게 보면 배우로서 되게 꿈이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제가 집사람이랑 늘 얘기했지만 같은 날 죽었으면 좋겠다. 예, 같은 날. 근데 그 평균 연령이 6살이 여자가 더 많이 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능성이 있어, 저희는. <laughs> 저희는. 예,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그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네.
혁준이가 아무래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진짜 치료제가 나온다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려면 건강히 오래 사셔야 돼요.
네. 네. 아, 맞아요. 그게 제일 맞아요.
예, 그럼요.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기도 해요. 예.
네네. 아, 내가 들어드릴 수 있는 게 그중에 알을 좀 더 좋은 작품으로.
없네.
<laughs> 예.
<laughs> 그래, 아, 그래. 알이 잘 돼가지고, 예, 인표 형님도 그렇고, 예, 회사가 잘 돼가지고, 예, 좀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알은요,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알은 사실 그냥 겉으로만 보면 그냥 숏폼 드라마예요.
예. 네.
근데 선배는 저를 위해서 자기 사비를 들여서 찍고 있는 중이고요. 네, 저는 그 선배 실망시켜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랑이 들어있는 작품이에요. 보이진 않지만, 네, 그 사랑이 <laughs> 전달돼서, 예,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누군가를 위해 사랑을 베풀고, 예, 사랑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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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심오한 건 안 보였는데.
네. 안 보이죠? <laughs> 저희만 아는 거예요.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알을 꼭 찾아야 돼요?
네. 네.
결국 찾나요, 그럼?
그거는 저도 몰라요.
아, 몰라요?
<laughs> 인표 형님 머릿속에 있는 거라 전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아, 제가 물어봐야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디저트 꽃빵튀김입니다.
아, 튀김이요? 어우, 네.
이게요.
나 안 먹어봤어요, 이건.
여기에 이렇게 연유를 묻히는 거래요.
아, 연유를 마요네즈인 줄 알았어요, 이거.
이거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죄예요, 죄.
와, 연유, 와. 네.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와, 맛있겠다, 이거.
생각해보세요. 그 밀가루 가득한 꽃빵을 기름에 씩 튀겼어.
와.
밀가루랑 기름이 만났어요. 게다가 연유까지 만났어요.
연유를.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죠? 심양은 양꼬치도 맛있지만 이런 옆에 나오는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서 자주 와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우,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거?
아유, 세상 나쁜 아이디어죠.
어떻게 연유 찍어 먹을 생각을 했지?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오중씨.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습니다. 행복하려고 매일, 예, 합니다.
네. 네. 즐겁게 재밌게 촬영하시고 알을 통해서 진짜 뭐 그런 게 많아진다면 오중씨 5가지 무거운 것 중에 지갑까지 <laughs> 들어가서 우리 혁준이와 좀 정말 더 편안하게 혁준이를 데리고 보여줄 수 있는 거, 먹여줄 수 있는 거 실컷 좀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네, 알을 계기로 좀 이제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잘 돼야 되네, 이거.
<laughs> 텔레비전이나 어떤 다른 예능이나 연기로도 좀 뵙고 싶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 정말 응원할 거고요.
네네.
그리고 오늘 오중 씨가 해주신 그런 솔직한 그런 얘기들 덕택에 또 다른 희귀병을 앓고 있거나 아니면 또 장애가 있는 그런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많이 좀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나만 그런 게 아니지, 우리 같은 사람이 있지, 또 그런 상황에 함께 이렇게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겠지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있죠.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다 힘들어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우리 장애를 키우시는 부모님들 힘내시고, 예, 다 힘들어요.
네.
하지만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행복하게 파이팅.
예, 오중 씨가 그런 쪽에 그야말로 빛과 소금이 되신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아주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죠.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마지막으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권오중의 잃어버린 알을 찾아서 아직 조회수가 별로 없습니다.
<laughs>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유, 애쓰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먹지요, 이제.
아, 네, 아유.